남가주 주민들에게 유에스씨와 UCLA 중 어느 대학이 더 좋냐고 묻는다면 정답이 안 나오곤 했는데요. 매년 대학 순위를 매기는 유에스 News 앤 World Report도 올해는 판가름을 못 냈습니다. 한편 전국 최고의 대학은 프린스톤이 선정됐습니다. 에스더 리 기자의 보도입니다.
프린스턴 대학이 U S News and World Report가 선정한 올해 국내 최고의 대학으로 뽑혔습니다. 천팔백여 대학을 대상으로 학생들의 SAT 성적, 입학 경쟁률, 대학의 재원, 동문들의 기부금, 졸업률과 교수 대 학생 비율을 기준으로 한 조사에서 프린스턴 대학이 일 위에 올랐고 하버드와 예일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스탠포드와 콜롬비아, 유니버시티 오브 시카고가 공동 사 위에 랭크됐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칠 위가 MIT, 팔 위 듀크, 구 위 유펜, 그리고 남가주의 대학으로는 칼텍이 유일하게 존스 홉킨스와 함께 공동 십 위로 선정됐습니다. 유씨엘에이와 유에스씨는 공동 이십삼 위입니다. 유씨 버클리는 이십 위에 올라 주립 대학 중에서는 가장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UC 계열 중에서는 여섯 개 대학이 오십 위권 안에 들었습니다. UC 버클리와 유씨엘에이에 이어 UC 산타바바라가 삼십칠 위, UC 어바인과 UC 샌디에이고가 공동 삼십구 위, UC 데이비스가 사십일 위입니다. 인문계 대학 순위에서는 윌리엄스 칼리지가 가장 높은 평가를 받았고 포모나 칼리지가 공동 사 위에 선정됐습니다. U S News and World Report의 순위가 공정하다고 할 수 없고 학교의 재정과 선발 입학은 대학이 조정할 수 있는데 이 두 기준을 너무 강조하는 것에 대한 불만이 여전하지만 학생과 학부모들 그리고 각 대학들은 이 순위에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에스더리입니다.